안녕하세요, 종순입니다. 세종 리첸시아 파밀리에 산울마을 육 단지와 칠 단지 무순위 청약이 나왔는데요. 내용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네, 육 단지 청약 일정을 보면 이십사 년 십이월 육 일 금요일이 청약일이고요. 당첨자 발표일은 십이월 십일 일 수요일, 모집 공고일은 십이월 이 일 월요일이었고요. 최초 모집 공고일은 이십일 년 일월 이십이 일입니다. 위치를 보시면 세종특별자치시 산울 일 호 십 산울동 산울마을 육 단지고요. 규모는 지하 삼 층부터 지상 삼십오 층까지 총 여섯 개 동 오백팔십 세대고요. 이번 무순위 일 세대는요, 육백육 동 팔백사 호 팔십사 에이 타입입니다. 분양가를 보시면 분양가 사억 육천사백삼십만 원, 확장비 천이십이만 원, 유상옵션으로 천사십오만 원이 들어가 있고요. 이번에 청약 당첨되시면 이거 그대로 승계 계약을 하시면 됩니다. 네, 칠 단지를 보시면 청약일은 십이월 오 일, 당첨자 발표일은 십이월 십일 일, 모집 공고일은 십이월 이 일입니다. 위치를 보시면 세종특별자치시 산울 칠 로 십일 산울마을 칠 단지고요. 규모는 지하 삼 층부터 지상 삼십사 층 총 열 개 동 칠백칠십 세대입니다. 이번 무순위 일 세대는 칠백칠 동 천오백육 호 팔십사 씨 타입이고요. 분양가를 보시면 사억 사천구백사십만 원, 확장비 육백칠십팔만 원, 유상옵션 팔백오십팔만 원이 들어가 있습니다. 이것도 마찬가지로 당첨되시면 유상옵션까지 그대로 계약을 하셔야 되는 거고요. 이제 육 단지와 칠 단지 청약하실 때 이제 청약 조건을 보시면 국내에 거주하는 만 십구 세 이상 또는 세대주인 미성년자가 청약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제 전국 청약이고요. 재당첨 제한 없고 청약통장 가입 여부와 무관하게 청약이 가능하고요. 경쟁 시 이제 이거는 무작위 추첨이기 때문에 이제 백 퍼센트 무작위고요. 그다음에 전매 제한 없고 이제 거주 의무 기간도 없습니다. 입주 시기는 이십오 년 일월 이십 일부터 이월 십구 일까지 입주하시면 되는데, 이때 이제 계약하실 때 계약금 들어가고 입주하실 때 잔금 내고 입주하는 거고요. 사용 승인일은 이십사 년 삼월입니다. 네, 내용 간단하게 살펴봤고요. 자세한 내용은 입주자 모집 공고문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